음, 젓갈 여기 있고요. 그거 아까 표 주, 이 번 준 거 주세요. 아, 드렸어요?
줬어요, 줬어요. 네.
다 끝난 뒤로 뭐 다 끝냐. 회를 이미 떠서 먹고 있는데.
어, 많이. 저쪽으로 가야겠구만. 짠! 잠시! 유전자 검사를 들어가야겠다. 유전자 검사? 아까 잡은 삼치가 맞는지.
삼치 뭔진 알아?
일단 이 등 푸른 생선이 삼치야. 왜냐? 비율이 적기 때문이지. 일단 비율로 봐서는 이 숭어 일 삼치가 맞아. 합격. 맞네 맞아. 맞네 맞아.
회먹방 대참사. <laughs> 회먹방 대참사라는데?
왜? 무슨 소리야? 설마 참치에 있는 삼치 대참사가 일어나진 않겠지? 냠! 우와, 진짜 잘 먹는다. 그러면은 우리 썸네일을 뽑아보자고. 혹시 모르잖아? 그거 다 먹고 나는
매너 비제이 차즘님이 별풍선 이백두 개를 선물했습니다. 첫쌈만큼은.
감사합니다.
다음 턴에 먹을게.
응. 아, 이거 음료수나 물 있으면 좋겠는데. 아, 우리가 현금이 없어서. 그지?
음. 언니들한테 물 되냐고 물어볼까? 물 한 잔쯤은 괜찮지 않을까? 썸네일 먹어보려?
물 천 원, 음료 천 원, 아이스크림 천 원, 라면 이천 원, 소주 삼천 원.
어, 아이스크림. 물 맛있겠다.
물 맛있겠다.
<laughs> 애기한테 왜 그래 너? 괜찮아. 이게 많고 많은 게 물이야. 바닷물. 아, 지갑 가져올걸.
아, 내 차에 있는데 물.
나 썸네일 엄청 큰 것처럼 만들게.
엄청 큰 것처럼.
마리오듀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마리오님
물산어거.
물 사 먹으라고요?
근데 왜 우리는 양파를 안 준담?
그니까. 저것도 그거 있는 거 아니야?
가서 달라고 해야겠는데?
와, 맛있겠다.
물 맛있겠다.
시원하게 먹네.
낭만이 님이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렇게 많이야.
어, 낭만 오빠 나 죽어. 아, 진짜 나 죽어. 아, 감사합니다.
듀단 언니 풍력 나 죽어. 끔뻑 죽어. 두 번 죽어.
아, 감사합니다.
김듀단 지금 한 입도 안 먹고 아갈 터는 거 다 안다.
너무 작아, 작아 보이는데.
아니야, 지금 크게 풀렸어.
아, 해보자. 서로 먹여주기 하자.
아니? 그럼 바꿔서 먹여주자. 그래? 자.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입이자 마지막에 끝났어?
아, 맛있는데? 깻잎이랑 같이 먹으니까?
아, 나 양파 좀 잠깐.
아, 진짜로. 깻잎향과 고추장 맛이 맛있어. 깻잎이 맛있어.
음, 음.
신선하구만. 직접 기른, 직접 기른 깻잎 같구만. 궁금해?
저 허벌난 얘기하는데 야 다 먹은 거요.
애기가 옆에서 궁금해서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주는 거잖아? 또 내가 오이를 좋아하는 걸 또 어떻게 알고.
해물 부침 한 접시에 만 원이네.
이 새끼야. 야, 잠깐만 약속하겠지. 다 끝난 대로 아까 뭐 하겠냐, 이
너, 너 더 주니 지금? 좀 가봐 너. 너 물어봐 물어봐 얼마 많이 잡아.
맛있네, 맛있어.
이 집 오이 맛집이네.
아니야.
양파도 딱.
매너 비제이 차즘님이 별풍선 쉰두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이가 감사합니다.
오이오이 맛집.
라면 맛있겠다.
매너 비제이 차즘님이 별풍선 서른일곱 개를 선물했습니다. 상추개.
아이고, 아, 삼치가 아니라 상추개였어?
감사합니다.
매너 비제이 차즘님이 별풍선 삼백칠십삼 개를 선물했습니다.
상추쌈!
상추쌈 두 단 죽이개.
아, 맞아. 상추쌈 두 단 죽이개.
다시 싸면 되지. 그럼 그럼.
한 나라를 잡았는데
내가 싸줄게. 그래 그래.
응?
음. 고추장 많이. 고추장 엄청 많이. 그렇지. 듬뿍 묻혀서. 그렇지. 그 정도면 딱 됐어. 양파까지는 괜찮아.
그래?
들어오세요. 음, 맛있어. 음, 최고야.
일주일이나 남았는데
최고, 최고.
열흘이나 남았는데 뭐.
맛있다. 생선이 장난이 아니야. 아, 매워. 양파 때문에 매운 건가?
양파가 좀 맵나 봐.
맛있네. 정말 맛있어.
숭어 찌는 먹는데. 집에 가서 이걸 찌는 먹어. 에, 드세요.
한 번 더 먹어볼까?
기다리시오.
오!
아유, 저, 저, 펄어 먹는다 했나 기다려.
진짜 한 입 한다 진짜 이거.
아니,
무려 하나.
뭔다고, 너 미쳤다고 하냐.
음.
남편이지 누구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이거 회무침 아니야? 그럼. 아, 근데 초장 두 그릇을 뚝딱 해버렸네.
일어나기 전에 얘기해라.
언제 이렇게 다 먹었다? 초장들을. 맛있어.
아유. 오늘은 어땠는가? 오늘도 시간이 빨리 가지?
진짜 벌써 저녁이구만.
여기가
배도 부르고 좋구만.
시끌시끌해, 여기가.
시간도 금방 가고 배도 부르고 고기도 타고.
내 어서 와라.
음,
여기가 이제 시끄러워질 거야. 그러니까 자리를 빨리 떠야 돼.
음. 어쩔 수 없네. 아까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구만.
우리 안양이 많이 무.
아니 근데 여기서 마무리 멘트를 하고 방송을 하고 해 가야 될 것 같아.
홍승열이도 왔냐? 안양이가?
왜냐면 하고 이거는 포장해서 가고 지금 우리 집 들렸다가 여기서 우리 집 가는데 삼십 분이고 거기서 거기 가는데 사십 분이니까 빨리 가야 돼.
술 안 먹어?
오케이, 오케이. 얼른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야, 방금 아까 이만하게 큰 거 잡은 사람 있더라. 한 사람만.
그동안 바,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그물을 저녁 일곱 시, 아홉 시에 올리는 그 그물이야 전어가 많이 잡힌다고.
아, 여러분들 이틀 동안 진짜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낮에 올리면은
아니, 우리 단단 듀오.
다 똥물이야. 밤에 올려야 다음부터는 전어가 좀 더 나와. 한 바람 부으면 나와.
아, 나 좋구마잉.
잘 잡아.
좋구마잉.
야.
추석 추석 전에 한번 음, 일주일 동안 너무 고생했다, 굴.
감사합니다,
한 바람 나는 거지.
그니까 나도 재밌었다, 굴.
음. 음.
술습당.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한 바람 나왔고 올 때가
다음에 또 듀단이가 어, 노예하러, 김통장 노예하러 겨울에 오기로 했으니까 그때 또 보자굴.
내려놓는다니까. 그래갖고 물 들면 또 올린다고 이렇게. 할 때 또 쉽게 말하면 저놈을 딱 날마다 올려놓으면 씨가 마르니까 딱 놔뒀다가 한 보름이나 이렇게 있다가 이제 딱 올려.